안녕하세요. 아로짐TV 서영코치.
재현코치입니다.
평상시 손목이 아프셨던 분들 주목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의 손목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손목 관절은 비교적 소홀하기 쉬운 관절인데요. 저희가 일상생활을 할 때 그리고 스포츠 환경 속에서 손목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닥을 짚는 모든 동작에서 건강한 손목이 필요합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손목이 아프면 어떻게 하나요? 손목을 보호해야 한다고 손목 보호대를 착용할 겁니다. 보호 장비를 착용한다고 해서 손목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손목 보호대를 착용함으로써 약한 손목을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손목을 지킬 힘이 필요합니다.
우선 손목의 움직임을 배우고 갈게요. 저희의 손목은 굽히고 뒤로 젖히고 그리고 옆으로 기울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의 손목은 뒤로 젖혀질 때 손목에서 충돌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희 일상생활 또는 스포츠 환경을 떠올려 볼게요. 땅에 손을 짚는 다양한 동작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손목을 지켜낼 힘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손목에 통증이 생기게 되고 나는 원래 약하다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젖히는 방향에 대해서 손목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저 또한 손목 보호대 없이는 운동을 못할 정도로 손목이 약했었는데요. 일상생활 할 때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운동을 할 때면 손목 통증 때문에 손목 보호대는 필수적으로 착용을 하고 운동을 했었는데요. 이젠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손목 보호대가 필요 없을 만큼 손목을 지켜내는 힘을 길러냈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손목 강화 운동을 꼭 꾸준히 병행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손목 건강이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손목 카스라고 하는데요. 카스란 관절의 조절된 회전 움직임이라고 합니다. 한 손씩 해볼 건데요. 벤치 또는 책상 위에 끝에다가 손을 이렇게 얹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손목을 이렇게 감싸주어서 팔꿈치에서 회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단단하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빳빳하게 펴서 최대한 아래로 멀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천천히 돌아 올라옵니다. 위로 최대한 왔다가 아래로 최대한 내려가 보겠습니다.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15회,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15회씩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손목과 팔꿈치를 분리해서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손목을 움직일 때는 노뼈가 엎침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할 때 손가락은 빳빳하게 펴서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손을 돌리는 거는 팔꿈치 관절에서의 회전 동작입니다. 그러므로 반대손으로 카스하는 손목을 잡아서 움직임을 최대한 제한시켜서 천천히 그리고 큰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관절을 움직여야 하는 이유는 관절을 움직이지 않을수록 점점 움직임이 적어지게 되는데, 이 카스라는 운동은 이 관절을 자꾸 씀으로써 관절의 움직임을 키우고 관절의 수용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스를 할 때는 손목을 최대한 크게 움직여야 하는 건 맞지만 움직일 때 통증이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알려드릴 동작은 리스트 프레스입니다. 리스트 프레스는 말 그대로 손목을 프레스, 들어 올리는 운동인데요. 저희가 손을 딛고 체중이 앞쪽으로 넘어가게 될 때 이 손목에서는 무서운 일이 발생합니다. 바로 손목이 뒤로 젖혀지면서 손목끼리 충돌이 일어난다는 건데요. 근데 이 wrist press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손목이 뒤로 젖혀질 때 꺾이지 않고 손목을 방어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발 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가락을 딱 펴줍니다. 펴서 바닥을 눌러 주시고 그대로 손가락으로 바닥을 밀어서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들어 올렸을 때 손목 앞쪽에 굽혀주는 근육들이 수축한 걸 느낄 수 있는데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놓는 겁니다. 몸이 뒤로 갈수록 쉬워지고요. 앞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푸시업 자세에서 하면은 더 어려워지고요. 앞쪽으로 넘어올수록 더 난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10회에서 15회 정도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본인에게 맞는 자세를 찾아보시고요. 또한 wrist press를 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양쪽이 동시에 들리지 못하고 따로따로 들린다거나 들어 올렸다가 내릴 때 버티면서 내려와야 되는데 버티지 못하고 한 번에 떨어진다거나 이렇게 두 가지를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wrist press를 반대로 하는 방법인데요. Wrist press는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손목 굽힘근들을 강화시키는 운동이었고요. 반대로 이번에 알려드릴 동작은 손목 폄근을 강화시켜 주시는 운동입니다. 양손 주먹을 바닥을 디뎌 주시고요. 약지 소지 방향으로 그대로 손목을 뒤로 제껴 줄 건데 이때 손목을 먼저 제껴 주시고 그 다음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내릴 겁니다. 이때 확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갈 겁니다. 그러면은 손목 뒤쪽에 붙어있는 손목 폄근들이 늘어나는 거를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내려갔을 때 손등이 바닥에 닿았을 때 다시 주먹 위치로 빠르게 밀어서 돌아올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동작 또한 뒤에서 동작을 하면은 난이도가 쉬워지고요. 앞으로 가서 무게중심이 앞쪽에 위치할 경우 동작의 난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내려갈 때 버티면서 내려갔다가 손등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올라와 줍니다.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을 통해서 손목 강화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바로 경사를 올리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푸시업 같은 동작을 해서 바닥에 손을 짚을 때는 손목이 완전히 90도까지 젖혀지고 나서 운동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각도까지 올라갔을 때 손목에 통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죠. 바로 이런 분들한테 좋은 방법으로는 경사를 올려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판을 밑에 하나 깔고 그 앞에다가 다시 원판을 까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한다면 아까처럼 바닥에 손을 짚지만 경사가 확보되면서 손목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렸을 때 플레이트를 빼고 하나만 쓰는 방법도 있지 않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물론 이 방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손바닥을 받쳐서 손목 관절은 안전하게 할 수 있지만 손 허리 관절 쪽을 손이 꺾이면서 손가락 힘을 잘 쓸 수 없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상당하지 않도록 관절들을 잘 관리해 주는 겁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부하가 들어온다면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강화 운동을 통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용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고요.
오늘 알려드린 손목 강화 운동 꼭 진행해 보시고요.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을 각 관절에 대한 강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운동을 하다가 불편함이 있거나 통증이 생기는 분들은 구독을 하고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관절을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로짐TV 재훈코치 감사합니다.
서효코치였습니다.